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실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기술을 놓치기 아까운 알짜 종목으로 분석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약, 어, 한 십 분 정도 가량으로 제가 차트를 조금 디테일하게 이제 전략적인 부분, 그리고 흐름, 그리고 펀더멘털이라든지 정책이나 모멘텀이라든지, 그리고 기술적 지표, 뭐 수급의 흐름이라든지 여러 다방면으로 조금 다뤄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보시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부터 칠월까지의 주가 흐름을 한번 정확하게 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 주가 흐름 자체는 사실상 명확하죠. 어, 오월 초에서부터 중순까지 약 천칠백 원대, 천칠백 원대로 다소 약하게 시작을 했죠. 하지만 이만 천 원까지, 이만 천 원까지 중순에 회복을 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유월 오일자 기준으로 해서 체코 원전 계약 소식이 반영이 되면서 이천백구십 원에서 실질적으로 이천이백팔십 원까지 약 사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거래량 자체가요, 천구백사십일만 주 정도 이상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수급 자체가 들어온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자, 그리고 이후에 단기 조정 이후에 칠월 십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종가 자체가 어땠습니까? 삼천구백육십 원을 나왔어요. 천구백육십 원. 그러면서 사실상 한 달, 한 달간의 수익률 자체가요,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늘었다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삼 개월치로 보게 되면요, 백삼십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삼십팔 퍼센트가. 자, 오십이 주, 오십이 주 최고가 자체가 오천이백사십 원이었죠. 최저가는요, 천사백오십삼 원이었습니다. 지금 요렇게 기록이 되고 있-, 자, 수급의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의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죠. 유월 오일자 기준으로 해서 사실상 수주에 대한 호재 자체가 터졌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폭발을 했었고요. 자, 외인들과 기관들 자체가 동반 매수를 한 모습을 포착이 됐었고, 하지만 유월 중순 이후에 차익 실현 매도도 일부적으로 발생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발생을 했었고요. 자, 그러면서 최근 칠월 들어, 들어, 들어서면서 사실상 개인들 그리고 외국인 매수가 우위를 전환을 하면서 기관 자체는 중립적인 흐름을 유지를 했고요. 수급 자체가 균형권으로 보기 좋게 흘러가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기술적으로, 기술적으로 분석을 한번 따져보자면, 자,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오십일 점 팔로 해서 오십일 점 팔로 해서 약 중립적인 부분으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지만, 이는 곧 긍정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상승에 대한 여력 자체가 분명하게 존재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스토캐스틱 같은 경우는 칠십사 점 사, 과열 직전 상태지만 사실상 유지 가능성 자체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요, 그리고 시그널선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양호를 하고요. 추세 자체도 지금 현재 유지를 잘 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디엑스, 에이디엑스 같은 경우는 삼십일 점 팔 정도 나오고 있죠. 강한 상승 추세를 지금 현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동평균선을 보게 되면 뭐 오일선부터 이백일선까지 지금 현재 상승 정렬이 지금 보이고 있죠. 상승 정렬이 보이고 있으면서 이백일선 같은 경우는 사실상 삼천오백구십 원 부근에서 지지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 지표 전반적으로는 매수 우위에 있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안정적인 상승에서 지금 현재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펀더멘털 정책이라든지 산업이나 모멘텀을 보게 되면 사실상 기업의 정책이나 흐름 자체가 체코, 체코 원전 관련해서 지금 현재 이십육조 원의 원전 수주를 받았었죠. 원전 수주를 받으면서 이로 인한 영향으로 인해서 시장의 반응 자체가 지금 현재 어, 호조로 바뀌었고요. 그러면서 우리기술 자체가 우리기술 자체가 수급이 유입이 강화가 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미국에 대한 미국에 대한 에스엠알이라고 하는 에스엠알이라고 하는 소형 원전 자체도 사실상 입찰 참여의 협의를 지금 현재 하고 있다라고 해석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원전 제어라든지 감시 시스템의 국내외 레퍼런스를 보유를 하고 있고, 어, 전년 대비했을 때 매출의 채권 자체가 지금 현재는 안정권에 접어들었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차, 자체적으로 수익 구조 자체를 기반으로 해서 코스닥 전기라든지 전자업종의 상대 수익률 자체가 약 삼십구 퍼센트 퍼센트도 상승을 했고, 시총 자체가 육천오백오십오억 정도 현재 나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외국인들에 대한 지분율 자체가 약 점 영오 퍼센트 정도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 정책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산업이라든지에 대한 흐름 자체가 사실상 동시에 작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기술 자체는 이 동시작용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차트 기반으로 해서 전략 설계를 한번 보게 되면요. 사실상 차트 기반으로 전략을 좀 요약을 해드리게 되면 어, 일 분할 진입이라고 해서 최근 박스권 하단이라고 하는 삼천칠백 원 정도 부근에서 삼천팔백 원 정도 부근 있지 않습니까? 요 구간, 요 구간 자체에서 실질적인 반등 자체를 관찰을 해야 되고요. 어, 사실상 지금 현재 기준으로 기점으로 봤을 때 약 사천이백 원 정도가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당연하게 추가적으로 이 구간에서 매수를 잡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으로 들어갈 겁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어, 들어가는 매수 타이밍 자체는 요 구간에서 들어가는 게 제일, 제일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 한번 들어갔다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에 다시 치고 빠져야 되는지에 대한 목표가 자체도 설정 자체도 분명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이전 고점인 오천이백사십 원 부근에 재접근이 된다라고 하면 사실상 전략적인 목표 자체는요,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멈출 필요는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 자체도 굉장히 낮게 잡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 부분 자체에는요, 적정 주가 범위 그리고 백분위에 대한 분석이라든지 이 부분 자체가 모두 긍정적인 영향으로 있고 강한 추세 시에는 상위 목표가를 탄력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모든 부분 자체는 사실상 전략을 구분을 해서 짜고 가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 자체에서 이 전략을 짜지 않고 그냥 무작정 진입을 한다든지 그냥 지켜만 보는 것 자체도 사실상은 굉장히 후회할 만한 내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그렇기 때문에 전략 자체는 꼭 짜고 들어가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전략 자체를 잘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문의 주시는 방법은 제가 끄트머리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리스크 및 대응 방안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게요. 당연히 어떤 종목이든 리스크나 위험 요소는 분명히 있기 마련이죠. 자, 외인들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 자체가 사실상 매도적인 부분에 대한 압력 자체도 생길 우려 자체도 분명히 잡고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단기 조정에 대한, 단기 조정에 대한 가능성 자체도 열려 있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에스엠알이라고 하는 소형 원전, 소형 모듈 자체에 대한 원전이 정책 자체에 대한 일정 자체가 사실상 지연이 된다라고 하면 당연하게 수주 기대감 자체가 약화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당연하게 이런 리스크적인 부분으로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재무 자체는 아직 적자 전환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내년 실적 자체가 사실상 모니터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stochastics 자체도 지금 현재는 과열적인 부분이지만 단기 조정에 대한 위험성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알에스아이도 사실상 상단권이라고 봐야 된다라는 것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하실 수 있는 방법 자체, 즉 대응 전략을 짜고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그렇기 때문에 어, 분할 매수라든지 분할 매수하는 타이밍이라든지 손절가가 어떻게 되고 과감하게 손절하는 방법이라든지 호재 공시라든지 수주 뉴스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는 것, 또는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지표, 그리고 추세 전환 시의 전략이 재점검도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리를 해드리자면 차트 자체는 오월에 박스권을 형성을 했었죠. 하지만 유월에 이제 원전 수주 부분에 대한 호재가 급등이 일어났고 칠월에 박스권 조정 국면에 지금 진입을 해 있다. 기술 지표 자체는 대다수의 매수가 우위에 있기 때문에 신호를 현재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수급 자체는 사실상 외인들과 기관들의 유입 후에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긴 했지만 최근에 균형을 전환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모멘텀 자체는 체코 원전 아무래도 수주겠죠. 그러면서 어, 에스엠알이라든지 원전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의 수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전략 자체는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들어가야 되고 어떻게 목표가를 설정을 하며 손절가는 어떻게 잡아야 되고 이런 부분 자체도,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에 대한 대응 포인트라든지 분할 매수 구간이라든지 이런 부분 자체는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들어오십시오. 제가 바로 다 알려드리면서 어떻게 잡고 들어가야 되는지, 어떻게 팔고 나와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자체도 제가 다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날이 많이 덥습니다. 항상 수분 보충 꾸준하게 하시고요. 외출하실 때는 어, 조금 가벼운 차림으로 외출을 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된다라고 하니까요. 폭염 조심하시고 더위 안 드시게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